함수의 극한과 연속 실전 마무리 문제를 하겠습니다. 너희가 정말 정말 잘해와서 질문이 많지 않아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육 번 할 거거든요. 이십삼 번 같이 보세요. 이십삼 번 F랑 G의 합성함수가 영에서 극한값을 갖도록 하는 A값을 구하라고 했어. F랑 G 모두 영에서 함수식이 나눠져 있거든? 그러면 우리 영에서 좌극한과 우극한 값 비교해보자. 자, 영에서 좌극한 얼마야? G의 좌극한. 영마에서 영보다 작을 때 위의 식 적용하면 되니깐요. x 마이너스 a. 근데 x에 영을 넣을 거니까 얘는 f 마이너스 a가 되겠다. 그럼 이 값은 뭘까? 마이너스 a는 음수거든. f에 음수식을 적용할 때는 삼 엑스 더하기 일에 다항식이니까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이가 되고 영에서의 g의 우극한은요. 아래식에 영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지에이가 돼. 그럼 에프에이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거든요. 이해됐나요? 좌우 극한 구해가지고 둘이 갖다 놓고 풀면 돼요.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은 좀 그나마 간단하게 이십육 번 하고 이십사 번 할게. 자, 마이너스 일 이상 삼 이하인 구간에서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했어. 근데 분모를 보니까 우리에게 익숙한 이차 함수잖아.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니까 사분의 삼 되겠죠? 그래서 포물선을 그려가지고 표현을 해보면 꼭지점이 이분의 삼, 사분의 삼이고 구간이 마이너스 일 이상 삼 이하라 했으니까 이쯤 마이너스 일이 있을 것이고 이러면 삼 있을까요? 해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의 범위가 최소 맞지? 최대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요 칠이 돼요. 근데 주어진 식은 그 식의 역수거든요. 근데 얘들은 모두 양수니까 역수를 취하면은 부등호 방향 바꿔주면 돼. 그래서 역수 취했을 때 최소값은 칠분의 일이고 최대값은 삼분의 사가 돼요.
이해됐어요? 그 다음 이십사 번 볼래요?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고요. 지엑스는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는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는 A 개수가 세 개일 때 K값이 알파 또는 베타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우선 내가 지엑스를 한번 그려볼게. 지엑스의 그래프는 기억나 이거? 원래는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사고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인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져요. 자, 에프엑스는 기울기가 일인 일 차 함수거든요. 만약에 그 일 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 해봐봐. 만약이야. 내가 A란 값을요, 이런 데 잡았다 해봐. 자, A보다 작을 때는 이 차 함수를 따라가고 A보다 클 때는 일 차 함수를 따라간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 얘들아 보여? 자, 이 그래프는 연속이 돼요, 안 돼요? 실수 전체에서? 안 되죠. 그럼 여기서 파악할 수 있는 게 뭐다? 아, A는 이렇게 중간에 잡으면 안 되고 어디다 잡아야겠구나. 교점에 잡아줘야 돼. 지금 내 말 이해돼? 자, 이런 데 잡으면 안 되고 만약에 A가 이제 F를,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렸을 때 이런 교점에 있어줘야 돼. 그러면 A보다 작을 때는 이 차 함수를, A보다 클 때는 일 차 함수 따라가니까 연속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되려면은 우선 A란 점은요, 두 함수의 교점에 위치해야 하고요. 그 A가 몇 개래? 세 개래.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할까? A가 두 함수의 교점이라는데 교점이 몇 개란 뜻? 세 개. 자, 이때는 이 교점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노. 지워. 이제 파, 뭔 말인지 파악했지? 그러면 교점이 세 개가 되게끔 그래프를 그려라 라는 뜻이야.
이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이고요. 교점이 세 개 되려면 여러분 기억나요? 기울기가 일이면서 이 함수랑 교점이 세 개 되려면은 이렇게 그려주면 될까 얘들아? 하나, 교점이 하나, 둘, 셋 나오죠? 또 언제 되니? 여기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날 때. 이때 보이니 얘들아? 여기도 교점이 세 개 나와. 이 사이를 지나가면은 교점 몇 개야? 네 개니까 넌 안 되고, 자, 이땐 교점 몇 개야? 두 개니까 안 되고. 그래서 가능한 값이, 그죠? 가능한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때의 k 값을 알파 베타라 하지. 근데 k는 y는 x 플러스 k에서 이 k는 뭐야? y 절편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k는 여기고 두 번째 k는 여기. 이 두 개, 두 개 찾는 거야. 이해되셨죠? 이제 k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그래프, 위에 있는 직선부터 볼까? 이때 알파가 더 크다 했기 때문에 여기가 아이고, 알파고 이쪽이 베타다 얘들아. 그럼 알파를 구하려면은 포물선하고 직선하고 무슨 관계 있을 때야? 접할 때야. 자, 첫 번째 알파를 구하자. 포물선 뒤집어졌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와 그 다음에 직선 x 플러스 k가 같다 놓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영이다. 얘가 접해하니까 이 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k를 구하면은 사분의 십칠이 나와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k값, 즉 알파는 사분의 십칠이고 두 번째, 이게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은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여기 x축과 교점을 가져. 뭘 지날 때야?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날 때야. 그래서 y는 x 플러스 k에 마이너스 이, 영을 대입하면 k는 얼마가 돼요? 이가 돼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찾았어요. 얘들아 이해돼? 다음 이제 뭘 구하라 했냐면 각각의 알파일 때랑 베타일 때의 모든 실수 a 값을 구하라 했어. a가 뭐라 했어? 이 세 교점의 x좌표라 했거든. 그러면 알파일 때부터 교점 찾아볼게. 자, 이 점 어떻게 찾아요?
누구랑 누구와의 교점이야? Y는 x제곱 하고 y는 x 플러스 k가 그때 사분의 십칠이었지? 자, 여기를 알파, 아, 알파라면 안 되겠지. 에이 원, 여기는 에이 투, 에이 쓰리라 할게요. 에이 원과 에이 쓰리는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와 y는 x 플러스 사분의 십칠 이걸로 교점을 구하면 되고요. 에이 투는 어떻게 구해? 접할 때 x값이 에이 투였거든. 그럼 접할 때의 x값은 아까 판별식 했잖아. 이 판별식에서의 근이 에이 투야. 즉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분의 일은 영에서 x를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거든. 이때 이 접할 때 x값이 에이 투예요. 삼 번은 너희가 방정식을 풀어야 하고 두 번째는 접할 때 a 값이니까 이렇게 세 개 얻어지고, 자, 두 번째 거 보자. k가 이일 때는요, 교점 어떻게 찾는다? 여기를 비 원, 여기를 비 투라 할게. 비 원과 비 투는 누구누구의 교점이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와 y는 x 플러스 이의 교점이야. 그 다음에 여기 비 쓰리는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랑 y는 x 플러스 이의 교점이야. 어쨌든 a 값은 교점인데 교점은 너희가 직접 방정식을 구해서 찾아줘야 돼. 이게 좀 시간 좀 걸려. 우선 첫 번째 거, 첫 번째 정의 이해됐어? 연속이 되게끔 하는 a가 세 개 되려면은 두 개 함수의 교점이 세 개 있어야 한다. 그래서 두 함수의 교점이 세 개 나오는 경우는 다음과 같이 일 번, 이 번 두 가지가 있다. 일 번일 때는 위로 뒤집어진 포물선과 y는 x 플러스 k가 접할 때, 이 번 그래프는 x축과의 교점을 가질 때, 이렇게 해서 k값 찾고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교점 찾아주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